무직자 대출을 안전하게 진행하고 싶다면 지금 영상 보신 분들에게만 적용되는 수수료 할인 혜택을 꼭 확인해 보세요. 고정 댓글에서 신청 가능하고 선착순입니다.
소득이 없다는 이유로 대출을 거절당하셨나요? 직장이 없다고 해서 모든 방법이 막힌 것은 아닙니다. 요즘은 무직자 대출이라는 대안이 실제로 많은 분들의 비상금 마련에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신용이 낮거나 기존 대출 이력이 많아도 간단한 절차로 진행할 수 있는 방식이 있기 때문에 꼭 은행 문턱만 두드릴 필요는 없습니다. 무직자 대출은 말 그대로 고정소득이 없거나 현재 직장이 없는 사람도 신청 가능한 대출입니다. 일반적으로는 소득 증빙, 재직 확인 등 까다로운 조건이 필요한 경우가 많지만 최근에는 간단한 본인 인증만으로도 비대면으로 빠르게 진행할 수 있는 상품들이 등장하고 있죠. 보통은 신용카드 보유 여부, 통신사 이용 이력, 간단한 소비 패턴 등 일부 비금융 정보를 기반으로 대출 심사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무직자라도 비교적 문턱이 낮은 편입니다. 특히 비상금 대출이라는 이름으로 짧은 기간 소액 단위로 제공되는 방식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 최대 백만 원 정도의 금액을 오 분 내로 입금받을 수 있는 구조도 있습니다. 단, 주의하셔야 할 점은 누구나 접근할 수 있다고 해서 아무 업체나 이용하면 안 된다는 점입니다. 수수료가 과도하거나 이자 외에 추가 비용을 요구하는 것도 존재하기 때문에 반드시 정식 등록된 안전한 업체를 통해 진행하셔야 합니다. 대출이 급하더라도 확인은 꼼꼼하게 하셔야 합니다. 무직자라고 해서 대출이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내 상황에 맞는 방식을 정확히 아는 것이고 신뢰할 수 있는 절차를 통해 진행하는 것입니다. 무직자 대출은 분명 하나의 현실적인 방법이지만 무분별한 이용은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정보를 충분히 확인하고 필요한 범위 내에서 현명하게 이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보다 자세한 절차와 정식 업체 정보, 주의사항까지 아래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비상금이 급한 상황, 가장 빠르고 안전한 방법을 함께 찾으실 수 있길 바랍니다.